안녕하세요. 황다엘 TV의 황다엘입니다. 자, 오늘도 브롤을 해볼 건데요. 뭐야 이거? 1일 연속 출석. 뭐지? 어? 어? 과연? 하이퍼차지 무한, 니 뭐? 어쨌든, 뭐야 이거? 오, 이런 것도 있네? 약간 오랜만에 들어와서 그런데. 청소당번? 쓰레기차 드라이브 저거 한번 해봐야겠다. 새로운 신규 모드인가? 오호. 아, 얻었던 게 이거. 무한 나이트로. 오, 그래, 나이트로. 자, 그러면은 브롤사전의 시도는 없습니다. 결단을 내리고 전투를 시작하세요. 자, 이번엔 청소당번 쓰레기차 드라이브를 해보겠습니다. 케이드 오케이, 간다. 간다! 따란딴따란 따란딴따란 쓰레기를 주우세요? 아, 저 쓰레기들을 주우면 되는 건가? 그러면 바로 안 했고 냠냠 짭짭. 오, 빵, 빵, 빵. 슝, 빵, 빵, 빵. 내꺼. 아싸, 7개 냠냠. 8개. 아싸. 안돼, 도망쳐. 오케이. 10개. 아싸. 11개. 아싸. 안돼, 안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나 죽는다. 살려. 안 돼. 얍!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 죽어. 얍! 오케이. 아주 좋아.
여기에 3개, 아니, 4개나 있네. 어이, 잠깐만. 나 어떻게 14개나 먹었지? 야, 20개나 먹었어, 내가. 아, 이거 먹으면 다시 기다려야 되는구나. 아, 기다리면 이기지, 뭐. 37? 와, 대박. 이대로 계속 먹었으면 어떻게 될까? 궁금하구만. 그게 궁금하니까 이번에야말로 진짜 계속 해보겠습니다. 청소당번. 이번에는 아예 싹스리를 해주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아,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오케이. 이게 있었는데? 오케이. 일단 이거 먹는 게 더 중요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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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 레드 와이파이. 아. 아니. 아, 나 죽었어. 아, 진짜 또. 아니. 아, 죄송합니다. 나 20개 넘었다. 아싸. 매치 지역네요.
아니. 아니. 와. 아무튼, 야, 청소당번 이것도 재밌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러면, 안녕.